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신가요? 오늘 소개할 분은 불이 난 집에 뛰어들어 거동이 불편한 구십육 세 할머님을 구하신 신영선 씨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영선 씨는 지난 시월 일일 부인과 함께 고향인 강원도 영월에 낚시를 하러 가셨다가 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주택에서 연기가 가득 피어나는 모습이 보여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신영선 씨가 연기 나는 곳에 가까이 가보니 불이 굉장히 커져 있었다고 합니다. 불의 크기에 놀란 신영선 씨는 다시 일일구에 전화했지만 출동한 소방대가 도착하기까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이 더 걸린다는 말과 함께 사람이 집에 있는지 확인해 줄 수 있냐는 일일구 구급대의 질문에 신영선 씨는 아차, 사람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신영선 씨는 고민하지 않고 앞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연기가 가득 찬 불난 집으로 뛰어들어가 아무도 안 계시냐고 계속 소리치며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시던 중 절반쯤 타들어가던 집에서 나오시려 문고리를 잡고 힘겹게 앉아 계신 한 할머님을 찾게 됩니다. 거동이 불편한 할머님에게 신발을 신겨드리고 할머님을 업고 맨발로 자갈밭을 삼십 미터 정도 걸어 집을 빠져나오셨다고 합니다. 신영선 씨의 부인 박복자 씨는 남편과 할머니가 집에서 빠져나오자마자 물 묻은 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리시고 신영선 씨는 자신의 옷을 벗어 깔고 할머님에게 어머니, 숨을 편안하게 쉬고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자신의 집이 불타는 것을 보고 계신 할머님은 속상한 마음에 아이고, 이불이라도 하나 가지고 나올걸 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할머님에게 어머니, 내 이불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며 안심시키셨다고 합니다. 오 분여 뒤 소방차 한 대와 소방관 한 명이 도착했고 신영선 씨는 다른 소방관들이 더 오기 전까지 소방관님을 도와 소방호스를 같이 잡고 뒤에 오는 소방차를 인도하는 등 보조 역할을 하셨다고 합니다. 할머님을 업고 맨발로 자갈밭을 걸을 때 발을 다쳤던 신영선 씨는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혹시 유독가스를 마셨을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지만 다행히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고 하십니다. 다음은 신영선 씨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연기로 인해 한치 앞도 보이지 않고 언제 내 목숨을 위협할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전혀 알지 못하는 타인을 위해 불길에 뛰어들어가 구조해주신 신영선님, 정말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이번 일로 신영선 씨는 생명보험사회공헌재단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생명존중 대상을 받으셨는데요. 티셔츠는 생명보험사회공헌재단에서 신영선 씨에게 전달해 주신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인사는 신영선 씨의 부인 박복자 씨의 인터뷰 내용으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부족한 곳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